안녕하세요. 수학샘의 테마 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세 번째 테마 무한을 세다의 열한 번째 시간으로 멱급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멱급수란 다음과 같은 형태로 표현된 급수를 말합니다. 시그마 n equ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씨엔엑스의 n승 equal 씨 제로 플러스 씨원의 x 플러스 씨투엑스의 제곱 플러스 점점점. 여기서 씨엔을 x의 n승의 계수라고 합니다. 이 멱급수는 어떤 x에 대하여는 수렴하고 어떤 x에 대하여는 발산할 수 있습니다. 멱급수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. 시그마 n equal 영에서 무한대까지 x의 n승 꼴의 등비급수가 주어졌다고 할 때 이것은 모든 계수가 일인 멱급수가 되겠습니다. 이것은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 일 마이너스 x분의 일로 수렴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. 절대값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발산합니다. 그래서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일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xn승 플러스 점점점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멱급수의 부분합인 피엔의 x, 즉 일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점점점 x의 n승에 대하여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은 경우 이 피엔의 x의 극한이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됩니다. 따라서 피엔의 x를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근사다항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예제 일 번입니다. 다음 멱급수는 어떤 함수로 수렴하는지 구하고 멱급수가 이 함수로 수렴하는 x의 범위를 구하여라 입니다. 보시다시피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x인 무한등비급수이므로 절대값 마이너스 이분의 x가 일보다 작을 때, 즉 절대값 x가 이보다 작을 때에 수렴하게 되고 그때의 합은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x분의 일은 이 플러스 x분의 이가 됩니다. 즉 이 멱급수는 절대값 x가 이보다 작을 때 함수 이 플러스 x분의 이로 수렴하게 됩니다.
예제 이 번입니다. 다음 함수를 멱급수로 나타내고 이 멱급수가 주어진 함수로 수렴하는 x의 범위를 구하여라 입니다. 먼저 가로 일 번에 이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일 마이너스 이분의 x분의 이분의 일로 고칠 수 있으므로 이것은 첫째 항이 이분의 일이고 공비가 이분의 x인 무한등비급수가 됩니다. 그래서 시그마 n equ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x의 n승으로 나타낼 수 있고, 이때 수렴하는 x의 범위는 절대값 이분의 x가 일보다 작다, 즉 절대값 x가 이보다 작다가 됩니다. 다음으로 가로 이 번 사 마이너스 x제곱분의 x는 일 마이너스 사분의 x제곱분의 사분의 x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이것은 첫째 항이 사분의 x이고 공비가 사분의 x제곱인 무한등비급수로 보아서 시그마 n equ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사분의 x 곱하기 사분의 x제곱의 n승은 시그마 n equal 영에서 무한대까지 사의 n 플러스 일승분의 x의 이엔 플러스 일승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수렴하는 x의 범위는 사분의 x제곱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, 즉 절대값 x가 이보다 작다 입니다. 다음으로 멱급수의 수렴 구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멱급수 시그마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씨엔의 x의 n승에 대하여 앞에서 배운 비율 판정법에 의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씨엔엑스의 n승분의 씨엔 플러스 일의 x의 n 플러스 일승의 절대값을 계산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절대값 씨엔분의 씨엔 플러스 일에다가 절대값 x, 이것이 로라고 하면 이 로가 일보다 작을 때에 주어진 멱급수는 수렴하게 됩니다. 여기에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절대값 씨엔분의 씨엔 플러스 일을 로 원이라고 잡고 로 원분의 일을 r로 잡게 되면 절대값 x가 로 원분의 일보다 작을 때 수렴하는데, 즉 절대값 x가 r보다 작게 되면 주어진 멱급수는 수렴합니다. 이때 우리가 로 원분의 일로 둔 large R을 이 멱급수의 수렴 반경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x가 r인 경우 또는 마이너스 r인 경우는 수렴할 수도 발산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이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은 수렴 구간으로 해서 네 가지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
예제 삼 번입니다. 멱급수 시그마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이의 n승분의 n x의 n승의 수렴 반경과 수렴 구간을 구하여라 입니다. 자, 여기서 로 원을 계산을 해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절대값 이의 n승분의 n 분의 이의 n 플러스 일승분의 n 플러스 일이 되고 이것은 이분의 일로서 수렴 반경은 로분의 일이 이가 되기 때문에 r은 이입니다. 그리고 이인 경우와 마이너스 이인 경우 각각 넣어서 계산해 보면 각각 시그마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n과 시그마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일의 n승의 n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모두 발산합니다. 그러므로 수렴 구간은 마이너스 이와 이를 제외한 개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가 됩니다. 다음 예제 사 번입니다. 다음 멱급수의 수렴 반경과 수렴 구간을 구하여라 입니다. 자, 가로 일 번에 시그마 n equal 이에서 무한대까지 ln n분의 마이너스 이엑스의 n승을 살펴보면 로 원을 계산하면 두 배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ln n 플러스 일분의 ln n이 되는데 이것을 로피탈 정리를 사용을 해서 두 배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플러스 일분의 일 분의 n분의 일로 해서 이가 나오므로 수렴 반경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. 이때에 x가 이분의 일일 때에는 시그마 n equal 이에서 무한대까지 ln n분의 마이너스 일의 n승인데 이것을 교대급수 판정법으로 판정을 해보면 수렴하게 됩니다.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에는 시그마 n equal 이에서 무한대까지 ln n분의 일이 되는데 이것은 시그마 n equal 이에서 무한대까지 n분의 일보다 크게 되기 때문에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발산합니다. 그러므로 수렴 구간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사이인데 이분의 일이 포함되는 반개구간이 됩니다. 다음으로 가로 이 번 시그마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x의 n승 곱하기 루트 n분의 이의 n승. 자, 여기에서 로 원을 역시 계산해 보면 두 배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 플러스 일분의 루트 n이 되고 이이므로 수렴 반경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. 그리고 x가 이분의 일일 때는 시그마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루트 n분의 일이 되어서 이것은 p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발산하게 되죠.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계산해 보면 시그마 n equal 일에서 무한대까지 루트 n분의 마이너스 일의 n승이 되어서 교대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수렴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수렴 구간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사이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포함되는 반개구간이 되겠습니다.
재미있게 보셨나요? 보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수학샘의 테마수학 동영상 업로드 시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십육 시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